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익선의 최지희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같이 노무법인 익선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승주 노무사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뵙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바쁜지 하여튼 뭐 몇 달 만에 다시 유튜브를 찍는 것 같은데, 뭐 저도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있는데요.
<laughs>
<laughs> 하여튼 업로드가 안 된다고 좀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구독자가 좀 늘으셨어요?
예.
오늘은 이승주 노무사님께서 이제 직접 작성하신 저자 직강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뭐 일단 뭐 최지 노무사랑 같이 썼는데요. 하여튼 뭐 2014년도에 처음 책을 이제 써서 지금까지 쭉 뭐 1년에 한두 번 정도씩 이렇게 개정판을 낼 정도로 나름 그래도 이쪽에서는 반응이 괜찮은 책입니다. 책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들 위주로 쭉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볼 주제는요, 모집과 채용 시의 유의사항입니다. 우리 직원을 모집하거나 채용하는 단계에서 유의해야 될 사항으로는 무엇이 있나요?
노동법, 사실 노동법이란 이름의 법은 없죠. 그러니까 뭐 근로기준법이라든지 뭐 최저임금법이라든지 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이런 여러 가지 노동관계 법령을 이제 통칭해서 노동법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노동법은 회사와 이제 근로자 간에, 그러니까 회사와 근로계약 관계에 있는 이제 근로자한테 적용이 되는 것이 원칙이죠. 근데 이제 아직 우리 직원이 되기 전 단계인 사람, 입사 지원자한테도 적용되는 노동법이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요걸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뭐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 모집 채용 단계에서 연령이나 성별에 따른 불합리한 차별을 할 수 없다, 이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위반하게 되면 형사처벌이 이제 부과가 됩니다. 500만 원 이하 벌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유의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회사가 이제 직원을 뽑을 때 어떤 원하는 연령대나 이제 성별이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20대 여성을 뽑겠다라고 할 때 다른 입사 지원자, 뭐 남성이라든지 뭐 30대, 40대, 50대 입사 지원을 거부하는 건 안 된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될 것이 회사가 원하는 연령이나 성별을 뽑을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입사 지원을 받을 때만큼은 적어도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서 입사 지원 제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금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입사 지원만큼은 제한 없이 받으시고 나서 서류 전형 단계라든지 면접 단계, 이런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회사가 원하는 어떤 연령이나 성별을 뽑으시는 걸로 이렇게 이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것은 채용 공고를 낼 때가 이제 좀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채용 공고를 낼 때 연령이나 성별을 기재한 란이 있겠죠. 근데 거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20대 여성 이렇게 이제 공고가 나갔을 때는 이 관련 법에 저촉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채용 공고를 낼 때는 제한 없음 또는 뭐 무관 이렇게 공고가 나가야 한다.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다만 어떤 직무의 어떤 특성상 특정 연령이라든지 특정 성별만 가능한 직무가 있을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채용 공고를 낼 때 연령이나 성별을 특정할 수 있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그런 업무는 거의 없다고 봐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채용 공고를 낼 때는 연령이나 성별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무관이라든지 제한 없음 이렇게 표기해서 공고를 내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공공기관이 채용 공고 보시면 잘 되어 있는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블라인드 채용이라고 해서 연령이라든가 성별이라든가 학력이라든가 이런 것들 절대 기재하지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심지어 내가 나온 대학교라든가 우리 아버지 누구누구야 이런 것도 못 쓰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기업에서 채용 공고를 담당하고 계시는 담당자님이라면 네, 그런 좀 잘 되어 있는 공공기관의 채용 사례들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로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채용 공고에는 정규직이다 라고만 이렇게 써 있어서 입사 신청을 했더니 막상 계약서를 쓸 때 수습은 3개월이고 3개월 계약직이라서 수습 3개월 동안 잘 못하면 정규직 안 될 수도 있다 라고 이렇게 막상 입사했더니 계약서를 주는 거죠. 이런 거 문제 없을까요?
당연한 얘기지만 거짓 구인 광고가 금지된다. 직업안정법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거를 좀 강조드리는 이유는 이걸 어겼을 때 형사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이 정도 수위의 형사처벌이 규정된 내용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강조를 드리는데요. 금방 예를 들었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계약직을 뽑는데 정규직을 뽑겠다고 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공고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우리 중소기업이라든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입사 지원 자체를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뭐 계약직을 뽑겠다. 그러니까 정규직을 뽑겠다고 해도 입사 지원을 잘 안 할 판에 이제 계약직을 뽑겠다 하면 더 입사 지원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계약직을 뽑는데 뭐 정규직을 뽑겠다고 공고가 나간다든지 연봉 수준이 그만큼 안 되는데 연봉 수준을 조금 부풀려서 제시한다든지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별거 아닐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지만 형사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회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회사가 이제 처우하겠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그 범위 내에서 그걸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사실에 맞게끔 채용 공고가 나가야 한다. 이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조초소 리뷰 했었을 때 있었는데요. 처음 입사할 때 조충범 씨가 근로계약서 쓰는데 채용 공고보다 좀 낮은 임금을 좀 얘기했을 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때 뭐 2,500으로 공고가 나갔는데 계약서 쓸 때는 2,300이었죠. 물론 이제 뭐 수습 기간 중에 적용되는 것이다 뭐 하긴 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수습 기간 중에 작은 임금이 나간다는 할 때는 이제 그런 것들도 뭐 가능하면 채용 공고문상에 기재가 돼야 되겠죠.
요즘은 워낙에 다양한 채용 방식들이 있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자기소개를 해봐라 부터 시작해서 주민번호라든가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 지원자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요구하는데요. 이렇게 영상 정보부터 내 개인적인 어떤 민감한 정보들 다 요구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개인정보의 중요성은 이제 날로 강조가 되고 있죠. 개인정보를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고유식별정보, 대표적으로 주민번호가 될 것이고요. 민감정보라고 해서 말 그대로 민감한 것들입니다. 뭐 건강정보, 뭐 범죄정보, 신용정보 이런 것들이 될 것인데, 이런 이제 고유식별정보라든지 민감정보를 합법적으로 수집하려면 두 가지 요건 중에 하나가 이제 필요합니다. 첫 번째, 본인 동의. 두 번째로는 법의 근거가 있는 경우죠. 법에서 수집을 뭐 허용한다든지 요구한다든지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개인정보를 회사가 입사 지원자한테 이제 수집을 하려면 적어도 본인 동의는 필요하겠죠. 법의 근거가 있으면 뭐 더 좋을 것이고요. 자, 그래서 둘 중에 하나, 법의 근거가 있으면 본인 동의 없이도 수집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의 근거가 없다 하더라도 본인 동의를 얻으면 또 수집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고유식별 정보의 대표적인 주민번호입니다. 주민번호만큼은 절대 법에서 근거가 있지 않는 이상은 본인 동의만으로 수집이 불가하다, 이런 겁니다. 어떨까요? 모집 채용 단계에서 주민번호를 수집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 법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없으니까 질문을 드렸습니다. <laughs> 모집 채용 단계에서는 이 주민번호를 수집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 법이 없습니다.
<laughs> 잘 맞췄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모집 채용 단계에서는 주민번호를 수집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진 노무사도 면접위원으로 가끔 들어가시고 저도 이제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 면접위원으로 가끔 들어가는데요. 아주 그 당황스러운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입사 지원자의 서류가 쭉 이제 뭐 편철된 게 이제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 입사 지원자의 주민등록 등본이 이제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있는데, 가끔 <laughs> 있습니다. 그런 게 있는데 그 받을 필요가 없죠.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은 그 회사의 직원이 될지 안 될지도 아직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단계의 직원을 그 사람에 대한 주민등록 등본을 <laughs> 요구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심지어는 제가 공무직을 뽑는데도 이제 그렇게 일처리를 하시는 경우를 봤는데 아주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반하게 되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아주 큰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이 채용에 합격된 직원은 당연히 법의 근거가 이제 있어서 주민번호를 수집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기본적으로 입사를 하게 되면 4대 보험 취득신고를 해야 될 것이고, 급여가 나가면 또 세무신고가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취득신고한다든지 세무신고할 때는 당연히 주민번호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때는 합법적으로 수집이 가능하다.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자면, 첫 번째, 모집 광고에 있어서 연령이라든가 성별 등에 대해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하는 그런 내용을 올려서는 안 된다. 두 번째, 거짓 구인 광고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아주 중한 형사처벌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정직한 채용 공고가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모집과 채용 단계에서 개인정보를 수집하려면 원칙적으로 해당되는 응모자의 동의가 필요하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주민등록 번호 정보는요, 절대 채용 전까지 요구해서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한 권으로 끝내는 인사노무 실무 가이드 첫 번째 편을 같이 보셨는데요. 도움 많이 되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